산새우가 들어가서 어머 얘네들이 튀기네. 아이고 어머 이걸 어떻게. 익어간다.
그래서 내년 중
방가루도 있구만.
을 한 거예요. 그대로 미국에서 쓰던 걸 설계도를 구해가지고 그대로 만든 거예요.
아.
예. 워낙 좋아하시는가 보다. 그래, 그렇게 하신 지가 이것도 이 미술관하고 같이 한 거예요?
예?
이 미술관하고 같이
그 미술관 열 때에 이걸 갖다 놓고 열었어요.
야, 대단하시다. 저기
그건 이제 내가 좋아하는 것들, 내가 듣고 싶은 것들 모아서 들어.
그러니까는 아.
너무 멋쟁이셔.
그림을 자연으로 바꿔가지고 밝게 그리고 그런 그림을, 그래, 내가 수술한 지가 지금 27년 됐어요.
예.
27년 동안을
그때는 연세가 어떻게 되셨을 때 수술하신 거예요?
지금 86이에요.
20이에요?
27년 됐는데 그 27년을 죽었으면 그냥 끝난 건데 그 살아나가지고 27년 동안 그림을 많이 그렸어요.
그러니까 60.
그 27년 동안 그린 그림들이 여기 많아요.
아, 이런 작품은
요거는 내 작품이 아니에요. 이거는 박부찬이라고 서울대학교 나온 조각가인데 옛날에 작품이에요. 옛날에 작품인데 우리가 같이 전시도 하고 그러다가 이 작품을 내한테 기증을 했어요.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김에 미술관을 열었으니까 거기다가 놓는 게 좋겠다 싶어서.
너무 멋지게 사시고 미술
이야, 우연찮게 들어온 곳에서 아주 그냥 대박나네. <laughs>
그러면 그림만 쭉 그리셨어요? 안 그러면 학생들 가르치셨어요?
학생들 가르쳤어요. 내가 대학 한 33년 정도 교수를 했어요.
예. 우리 선생님이에요. 우리는
그것을 사물을 보고 그걸 그대로 묘사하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네.
거의 내 마음에 들어와 있는 거, 남겨져 있는 거, 그걸 좀 한번 거기도 한번 보세요.
네. 예. 한번 또 들어가세요, 제가.
야, 우연찮게 들어온 미술관에
이게 저쪽에 흰 하나는 사람들이 거꾸로 돼 있다고 그러는데, 저 두 점을 말하고 깨어나서 내가 다시 살게 됐구나 하는 걸 느끼고, 그래가지고 다시 붓을 잡고 작은 그림부터 그리다가 큰 그림으로 옮겨간 첫 작품이에요.
대박나네.
아, 예,
이 두 점이. 그래서 백합 이미지라고 해가지고
예.
백합에서 오는 이미지를 그냥 그림으로 옮긴데, 그 당시에는 내 삶에 대한 기쁨과 감사 이런 게 저는 이 흰색에서 굉장히 느껴지고, 그래가지고 하얀, 그 시대에 하얀 그림을 많이 그렸어요.
아, 그래. 묻어나는. 네. 어, 예.
이런 것도 거의 그 시대에, 이건 목련인데 하얀 그림들을 많이 그렸어요. 이때 그림, 좀 작은 하얀 그림들은 내가 안 가지고.
다 팔려나가버리고.
네. 네, 아주 좋네요. 아주 좋습니다.
홍익대학에 내가 58 홍대 강의를 했어요.
네, 네.
강의를 하다가 내가 강사 생활 가지고 밥을 못 먹고 제작하기가 힘들고 해서 마침 그때 그 지금 있는 개인교육대학교, 그게 지금 인천교육대학교가 개인교육대학교 인천 캠퍼스가 이제 경기 캠퍼스가 없어서 경기도의 안양에다가 캠퍼스를 만들어서 두 개를 합쳐서 개인교육대학에.
아, 네. 네.
그래서 마지막에 정년퇴임한 게 99년 2월에 했는데 33년 동안에 교편자 33년에 정년퇴임했어요.
네. 이대원 씨가, 이대원 선생님이 저희 학교 다닐 때 대학원
이 누구요?
이대원, 이대,
이재원이 누군지 잘 모르겠네요.
네.
처음에는 색깔들이 있는 누드 같은 거 이런 걸 여러 가지 시도를 하다가 그러다가 이제 색을 점점 없애서 조선 시대의 초기 도자기 같은 철사하고 그 백자하고
아,
네, 예.
그런 어떤 조화 같은 그런 그림을 그렸죠. 일부 시리즈.
음.
한국까지.
모노크롬 같이 그냥 단색화 같이 그렇게.
네.
여기는 보면 색깔 다 다다.
제목 같은 거는 제목 같은 거 좀 있으면
제목을 왜 안 붙였냐면 제목을 이제 지금 만들어서 붙일 거예요. 어제 그 그림을 다 그렸는데 제목은 몰라도 괜찮아요.
아, 예.
그 1950년대, 60년대 그림은 그랬다는 그런 다 그냥 자연
예.
몇 번 낭만하셔요. 자연도 몇 번, 몇 번 그리시고 해도 그 제목을 몰라도 괜찮아요. 이렇게 이렇게 늘 그렸어요.
음,
작업을 하면 이런 작업을 해서 누구에게 심사를 받겠어요. 그래서 국전 안 내고 개인전 중심으로 자기 발표를 해나가고 그렇게 한 시대의 작품이에요.
음, 음.
그런데 이제 그 추상을 하되 추상을 그냥 서양 사람들이 하는 추상을 그냥 본떠서 흉내내고 하면 결국은 재미없으니까 어떻게 해야 6.25 사변도 지냈고 뭐 일본 식민지 그런 시대도 지냈고 그 다음에 4.19도 지냈고 5.16도 지나고 그런 시대를 거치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은 그런 시대를 살면서 그런 시각으로 뭔가 사물을 표현해야 된다 하는 그런 생각.
아, 그래서 이 색감 자체도, 어,
그래서 추상을 하더라도 여러 가지 어떻게 해야 한국의 그 고유한 한국적인 어떤 특성이 있는 그런 추상을 하느냐 그런 고민을 많이 했어요.
어떻게 연결?
남권 선생님 우리보다는 좀 선배예요.
그죠?
예, 선배고 내가 파리 가 있을 때도 들어 만나고 가까이 지냈어요.
네.
예. 일기생이에요, 일기생.
아, 그러세요.
일기생인데 내 지도교수가 김한기 선생인데 그 김한기
네.
어머나,
선생님 파리에 있으면서 한 학기 동안 얼굴 한 번도 안 보여주면서 지도교수가 돼서 나중에 화가 나서 내가 2학기에 등록을 안 해버렸거든.
아,
내가 그 등록할 돈 가지고 재료 사가지고 그림이나 그리겠다. 그래가지고 그만둬버렸어요.
옛날에 6.25 때는 저기 홍대가 뭐 어디 대전인가 캠퍼스도 그리 옮기고
어.
누구?
6.25 때요.
예.
6.25 때는 학교도 제대로 없었다고 <laughs> 들었거든요.
홍대가?
예.
아니.
이 스피커도 미국에 있는 뭔지 모르지만 그거를 본 따서 한국에서 만든 거래. 이게 지금 이게 고, 중, 중, 이게 저,
예, 시멘트 발자국이라고 해놓고 들어가서 한참 움직여 나보고 나와서 자세히 보고, 아, 이게 돌인데 시멘트 발자국 아닌데.
그러면 가족이네요.
음, 멋진 가장이셨고 예술가였네.
평범하지 않은.
아유, 세상에.
좀 유지가 좀 안 되는 것 같다. 처음에는.
그냥 너무 여기가 좀 거리가 있으니까. 아유, 세상에. 이제는 자식이 물려받아서 하는 거지.
편해서는.
그러니까 세상에는 너무나 예술가도 많고 유명한.